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라이브 라이블리?
리브 라이블리입니다.
리브 라이블리.
예.
무슨 회사죠? 리브 라이블리가?
리브라이블리는 말 그대로 노년을 살맛나게 만드는 그런 회사인데요. 노약자를 노강자로 만들어드리는 헬스케어 스타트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나이 드신 분들의 헬스케어를 돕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헬스케어인가요? 아니면 muscle care 이런 건가요?
헬스케어 안에 이제 근육과 영양 관리까지 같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근육과 영양관리, 뭐 기타 등등의 케어를 통해서 노년을 살맛나게.
살맛나게. 살맛나게.
오, 깔끔하네.
그게 저희 비전입니다.
노년을 살맛나게 하는 우리의 미션이구나.
다시 청춘을 느끼실 수 있게 해드리는 서비스고, 아까 전에 노년을 살맛나게라고 말씀드렸는데 관절이나 근육이 통증이 있으면 사실 살맛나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저희가 개선해드리고 조금 더 건강하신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이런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리브 라이블리에 대해서 한번 일종의 IR 피칭 하듯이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좋습니다.
그냥 하면 재미없으니까 우리가 뽑기를 해서 시간이 나온 시간대로 1분, 2분, 3분, 4분, 5분 뭐 이 중에 나온 대로 할 수 있을까요?
네. 네!
1분! 오, 잘 됐다. 저는 개인적으로 1분 제일 좋아해요.
<laughs> 1분이 제일 어려운 거 아시죠?
1분 제일 어렵죠. 1분을 잘하는 분이 진짜 IR 잘하는 거죠.
맞습니다.
실력을 한번 보여주시죠. 타임워치를 꺼내서 시간을 재볼게요.
반갑습니다. 저는 노년을 살맛나게 만드는 리브라이블리 대표 지창대입니다. 저희는 노년을 건강하게 만드는 운동 영양 관리 서비스 노리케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노리케어는 현재 노인들을 대상으로 진행하고 있는 맞춤 PT 그리고 영양 관리 서비스인데요. 지금 현재 노인들이 실제로 운동을 하는 공간이나 아니면 병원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곳에서 운동하기 굉장히 어려우신 상황입니다. 따라서 저희가 이제 맞춤으로 어떤 분한테는 어떤 운동이 좋은지, 그리고 영양 관리는 어떻게 해드려야 되는지를 밀착으로 관리를 해드리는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주요 고객 대상으로는 저희는 80세 이상의 거동이 좀 불편하신 분들 대상으로 하는 B2C 서비스, 그리고 노인기관들, 그리고 의료기관을 대상으로 하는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B2B, B2G 서비스에는 노인복지관, 치매안심센터, 데이케어 센터, 그리고 심지어 병원이나 아니면 의료기관에서도 노인 운동을 지도를 저희한테 이제 위탁을 주셔서 관리를 체계적으로 해드리고 있는 서비스입니다. 리브라이블리는 회사명처럼 노년을 살맛나게 만드는 일에 앞으로도 앞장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진짜 잘하시네요.
<laughs> 1분 너무 어렵습니다.
어떻게 1분 딱 맞춰서 했네요.
네.
좀 긴장감도 있고 되게 컴팩트하면서도 그래도 하실 말씀은 다 한 것 같은데요?
아직 못한 말이 너무 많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못한 말을 찬찬히 한번 얘기를 나눠볼까요?
네, 가시죠.
리브라이블리의 미션은 어떤 건가요?
IT 헬스케어 기술로 노년을 건강하고 살맛나게 만들자가 미션입니다. 살맛나게 만든다는 것은 사실 운동과 영양 관리가 필수인데요. 사실 만성질환 굉장히 많이 앓고 계시잖아요. 어르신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굉장히 많으신데 그러한 질환에 맞는 운동들은 따로 있습니다. 따라서 병원에서 추천하는 그런 운동들을 꾸준히 끝까지 잘 하실 수 있는 전문 운동 영양 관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근데 병원에서도 사실상 이제 운동 열심히 하세요까지만 이렇게 말씀드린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어떤 운동을 어떻게 얼마나 많이 해야 되는지를 오히려 저한테 물어보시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를 들면 뭐 노인분들의 증상이 있을 거잖아요. 나는 허리가 안 좋아, 나는 허리가 아파, 뭐 이럴 때 어떤 운동을 권해주나요?
네. 네. 허리가 아픈 증상도 굉장히 많은 요소들이 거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그 문제의 원인이 어떤 건지를 어떤 증상이 있기 때문에 이런 운동은 최대한 피해야 되고 이런 운동 위주로 운동을 지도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그냥 통증만을 호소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저희가 그거를 이제 하나하나 세부적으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그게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다양한 검사들을 진행을 합니다.
이 운동 처방을 하는 건 굉장히 의료 영역이기도 하고 헬스케어 영역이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뭐 우리가 일종의 헬스클럽 같은 영역에 굉장히 교집합 부분 중에 하나네요. 그죠?
네, 맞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하고 있는 서비스는 의료 서비스는 아니고 비의료적 건강관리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헬스장에 가가지고 PT를 받거나 아니면 전문 운동 지도를 받잖아요. 근데 노인들을 위해서 특화된 운동 PT 서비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럼 뭐 말 그대로 의료 영역은 전혀 아니고 그냥 PT인데 해당 고객이 이제 노인분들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네.
지 대표 들어보니까 이게 내가 금방 들어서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네. 어떻게 좀 서비스를 받는지 서비스 과정을 한번 설명해 줄 수 있나? 아, 노인처럼 보이나요?
친절하게. 아니요. 너무 젊으셔가지고.
<laughs>
<laughs> 차근차근히 저희 서비스를 설명을 해드릴게요. 먼저 저희에게 접수를 해주시면 어떤 상태인지를 전문 검사를 저희가 하고요. 맞는?
검사라고? 병원에 가야 되나?
아닙니다. 전문 검사라고 하면요, 이제 도수 근력 검사라든지 아니면 관절 가동 범위 검사, 근력 검사, 그리고
아, PT 트레이너가 뭐 이렇게 한번 움직여 보세요. 뭐 이거하고 좀 비슷한 거네.
네. 네네. 근데 이제 어르신들에게 특화된 그런 검사를 진행하고요. 그리고 영양 관련된 설문을 진행해서 현재 운동도 물론 중요하지만 운동만큼 중요한 게 영양 관리입니다. 그래서 현재 단백질은 얼마나 드시고 있는지, 적정 칼로리를 제대로 잘 드시고 있는지, 혹시나 드시면 조금 안 좋은 것들을 드시진 않는지를 저희가 사전에 질의응답식으로 저희가 검사를 하게 됩니다.
검사 받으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저희 자체 센터도 있고요. 어르신들께서 오시기가 불편하시면 전문가들이 직접 방문 파견을 해서 거기서도 진행을 합니다.
아, 아까 뭐 지자체나 이런 데서 의뢰가 들어온 데 가면 노인들이 모여 계시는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요?
네. 네, 노인복지관 그리고 daycare 센터가 대표적입니다. 운동지도도 마찬가지로 이제 어르신들께서 어떻게 수행하느냐를 지속적으로 관찰하면서 아, 이게 계속 나아지네, 아니면 이 운동은 맞지 않네 하면 최적화를 계속 해야 됩니다. 그 작업이 정말 어렵고요.
그러게 듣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고급 서비스네요. 그러니까 이게 전문가가 가서 노인 한 분 한 분의 운동하시는 것 또는 상태나 또는 뭐 영양 상태 등등을 다 종합적으로 보고 이분한테 맞는, 예를 들면 과격한 근력 운동을 하면 오히려 관절이 나빠질 수도 있는 분이고, 뭐 그런 분은 이런 운동을 삼가하시고, 실제로는 노인분들이 그냥 걷기 운동 많이 하시는데 걷기 운동이 해가 되는 분들도 있는데, 그러면 걷기 운동 말고 오히려 근력 운동을 하세요 라든지 이렇게 바꿔드리는 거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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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그래서 평소에 라이프 스타일도 저희들이 계속 확인을 해드리는 게, 사실 약도 그렇잖아요. 어떤 약은 어떤 사람한테 약이 되지만 어떤 사람한테는 독이 되잖아요. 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한테는 유산소가 지금 정말로 많이 필요하신 분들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유산소를 너무 과잉으로 많이 하셔서 오히려 근력 운동을 좀 더 많이 하시고 유산소 운동은 좀 줄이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각 개인 맞춤형으로 저희가 지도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도해드리고. 이게 굉장히 고급 서비스 같은데 개인적으로 받으려면 굉장히 비싼 돈을 내야 될 것 같은데, daycare 센터나 또는 뭐 노인복지관 같은 데 가면 거의 이 노인분들은 비용을 거의 안 내고 서비스를 받을 수 있겠네요.
네. 네, 무료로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daycare 센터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더 많은 이제 어르신들을 이제 모집을 해야 되고 그분들한테 더 좋은 서비스를 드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희 같은 이제 전문 운동을 지도해드리는 그런 회사랑 같이 계약을 해서 좀 더 서비스 질을 높여드리고 있는 거죠.
요즘은 일반인 PT도 1시간 정도 그런 케어를 받으려면 일반적으로 한 6만 원이라고 쳐도 노인분들한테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건데, 사실은 그 daycare 센터에 가면 무료로 그 지자체나 뭐 등등에서 지원하는 그런 비용을 가지고 무료로 받으실 수 있는 거네요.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기관에서도 무료로 받으실 수 있고, 만약에 개인으로 이제 프라이빗하게 1대1로 내가 트레이닝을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이제 개인 서비스를 받으시게 됩니다. 경제적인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이제 주에 2, 3일씩 좀 많이 많이 진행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희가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그렇게 나와가지고 이제 신체가 어떻게 좋아지고 있는지를 지속적으로 저희가 체크해드리면서 운동도 지도해드리는 그런 좀 저렴한 플랜도 있습니다.
그래도 실제로는 이제 계신 곳으로 가서 지도해 드리는 거라, 사실 우리가 헬스클럽에 가서 PT만 받아도 시간당 6만 원씩 드린다고 하면 그보다는 당연히 우리가 비용을 더 많이 과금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출장비랑 그런 거 다 포함해가지고 따져도 사실상 저희가 조금 저렴한 금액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대신에 이제 daycare 센터나 아니면 노인복지관 그리고 다른 이제 노인 기관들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기관이 페이를 하기 때문에 어르신들께서는 이제 오셔가지고 무료로 이용이 정말 자유롭게 가능하십니다.
daycare 센터는 민간에서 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노인복지관은 공공에서 이제 자금을 대서 비용을 대는 거죠.
네, 네.
가장 먼저 계약한 노인복지관이 어딘가요?
신기한 게 이제 태안에서 먼저 시작을 했어요. 태안 백화노인복지관이라고 있는데 2년 정도 저희가 맡아서 지도를 하고 있는데, 되게 신기한 거는 이제는 복지관에 오시는 회원님들께서 저희 선생님들을 이제 직접 방문하지 않고도 저희가 큰 대형 스크린으로 라이브로 이제 지도를 하는 상황들을 저희가 인프라를 구축해 놨어요.
아, 원격으로?
네, 원격으로. 근데 원격으로 했을 때 처음에는 다들 오, 원격으로 하는 게 대면보다 훨씬 더 퀄리티가 떨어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데, 근데 오히려 더 좋아하십니다. 어르신들께서 되게 많이 모여주신 그룹 수업 같은 경우에서는 강사의 동작이 잘 안 보이시는 분도 굉장히 많고 강사의 육성이 끝까지 전달이 안 돼요. 큰 스크린으로 강사의 큰 화면을 실시간으로 보여드리고, 그리고 실시간 소통도 가능하고, 그리고 목소리는 이제 볼륨을 최대화 해가지고 크게 틀면 이제 정말 잘 알아듣기 쉽다. 정말 운동 수업이 그냥 일반 대면 수업보다 훨씬 더 좋다 라고 그런 피드백도 주십니다.
아, 그거는 우리 사업이 진짜 확장성을 크게 높여주는 특이한 케이스네요. 태안에 사시는 노인분들 참 좋겠다. 큰 혜택을 받고 있네. 실제로는 체험하면서 어떤 경험들을 말씀하시나요? 뭐가 좋아졌다 또는 뭐 이런 말씀을 해주시나요?
네. 정말 감동적인 좀 이야기인데, 코로나 3년 동안 통제가 되면서 집 밖에 많이 안 나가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늘었어요. 왜냐면 어르신들께서는 특별히 더 주의해라 라는 이제 정부의 지침이 있었기 때문에 집 밖으로 안 나가신 분들, 그분들은 다 집에서 누워서 TV 보시고 운동 안 하시고 하셨는데, 그때 건강이 엄청 안 좋아지셨어요. 그때 이제 근육도 다 빠지시고 관절 건강도 안 좋아지시고 하신 분들이, 걷기도 힘들어 하셨던 분들이 저희 노리케어 서비스를 이제 8주 동안 받고 나서 이제는 무거운 것도 번쩍번쩍 들고 장도 스스로 혼자서 보시고, 그냥 몸이 변하니까 삶이 변했다. 손을 잡고 엉엉 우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 느낀 거가, 아, 전국에는 이런 분들이 정말 지금 많을 텐데 제대로 된 운동지도 서비스를 지금 못 받고 계신다. 플러스로 영양지도까지 제대로 관리해드리는 서비스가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저희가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죠.
영양지도는 어떻게 하나요?
3대 영양소라고 하잖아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그리고 그 비율, 그리고 그 칼로리까지 저희가 맞춤형으로 짜드리고요. 식단에서 그냥 단순히 닭가슴살, 고구마, 야채 드세요 이렇게 하면 어르신들 드실까요? 안 드십니다. 왜냐면 평소에 먹던 식품이 아니기 때문에 어르신들의 기호에 맞는 식품이 정말 중요해요. 평상시에 어떤 음식을 드시는지를 먼저 조사를 하고 그 음식군들 중에 단백질 함량이 좀 높은 식품군들로 어르신들한테 꼭 드셔야 되는 단백질 양을 저희가 나눠가지고 이만큼 드세요 하고 가이드라인을 해드리고 있고, 그 외에 이제 3부 영양소도 마찬가지로 얼만큼 드셔야지 건강에 좋습니다 하고 지속적으로 가이드를 드리고 체크를 계속 해드립니다.
체크를 누가 해요?
체크를 저희 운동지도사 선생님이랑 영양 전문가가 해드리는데, 체크를 안 해드리면 아무리 좋은 프로그램도 안 하십니다.
아, 그래요? 오.
우리 계속 까먹잖아요. 식단도 사실은 계속 누군가가 옆에서 케어를 안 해주면 계속 까먹듯이 지속된 관리가 필요합니다.
대면하고 아까 뭐 원격으로 하는 그걸 빼고 나면 운동지도 전문가 또는 영양 전문가가 일일이 한 분 한 분을 그렇게 관리하고 케어하는 거라서 회사를 하는 입장에서 비용이 상당할 것 같은데, 이 상당한 비용을 감당하면서 계속 회사가 지속 가능하게 유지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 되는데 거기에 대한 대안은 뭐가 있나요?
네. 그 부분도 저희가 가장 크게 고민을 하고 있는 분야라서 1대1로 대면을 지도하는 서비스라든지 아니면 사람이 직접 매뉴얼로 가는 형태는 매출이 상승할수록 변동비도 같이 상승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지속 가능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를 통해서 B2, B2C로 저희가 확장할 수 있는 영역 서비스를 지속해서 고도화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자체 PB 상품인 인지 건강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컬러링 북, 그리고 노인 전문 운동기구, 재활기구 등을 지속적으로 저희가 생산해내서 조금 더 확장성 있는 그런 사업 모델을 구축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노인 전용 운동기구를 만드신 게 있나요?
네, 가져왔는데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네, 좋죠. 아, 이게 운동기구인가요?
네.
시범 한번 보여주시죠.
아, 시범! 아쿠아플로우라고 하는 운동기구입니다. 그래서 약간 방망이처럼 생겼죠? 근데 안에 물이 들어있어서 물의 진동을 내가 느끼면서 고유수용 감각을 깨칠 수 있는 그런 운동기구입니다. 저희가 이렇게 회전근개 운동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르신들께 피드백을 드릴 때 이제 물의 움직임이 최소화될 수 있도록 운동을 하세요 라고 하면 이제 의자에서 일어나신 스쿼트 같은 거 할 때 앞에 물의 움직임을 보시면서 최대한 흔들리지 않게 그렇게도 스쿼트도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물이 최대한 물소리가 안 나게 돌리세요 라고 하면 동작이 끊기지 않게.
어렵다.
어렵죠? 이건 상급 기술입니다.
청장년들도 되게 도움이 되겠는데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젊은 사람들한테도 지도를 해보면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하지만 어르신들 되게 잘하세요. 왜 그러냐면 국민학교 때 뭘 배우는지 아시나요? 곤봉체조 배우십니다.
아,
그래서 이거 딱 받으시면 아유, 곤봉체조네 하고 되게 친숙하시게 이렇게 돌리세요.
오, 오, 할머니들 앞에서 하면서 좀 이렇게 쇼맨십을 보이는 할아버지들도 계시겠네요.
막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엄청 좋아하십니다.
음,
이렇게 다듬이질 하는 것처럼 이렇게 조금 더 이제 손목이라든지 아니면 팔꿈치, 어깨도 이렇게 강화할 수 있고요.
음, 음.
다양한 부분에서 활용 가능한데 가장 중요한 게 운동기구에서 돌리다가 만약 이게 쇠로 되어 있거나 나무로 되어 있으면
아, 다칠 수 있겠구나.
맞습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 파텔라, 여기 무릎 때릴 수도 있고.
아, 그러네.
근데 이것은 저희가 물이 들어있기 때문에 맞으면 시원합니다.
그러네.
네.
저도 나이 들면서 이게 사실은 점점점 이렇게 제어가 안 될 때가 가끔 있긴 있더라고요. 제가 노인은 아니지만 곧 노인이 될 거라서 이게, 되게 좋은 세심한 배려네요.
네. <laughs> 네. 맞습니다.
이름이 뭔가요?
아쿠아 플로우입니다. 네. 그래서 네, 있습니다.
아쿠아플로우. 이게 특허가 있나요? 특허가 있나요?
네.
오, 이게 좋은데요, 진짜.
네.
2리터짜리 달아서 이렇게 하면 운동 엄청 되겠네요.
힘듭니다. 네.
청년들도 괜찮겠다.
저는 그렇게 운동합니다. 저희 젊은 운동 지도사들은 여기다가 이제 2리터짜리 끼고 이렇게 막 돌립니다.
재밌네요.
맞습니다.
갑자기 막 조금만 들어도 기분이 좋아지네. 이 사람 몸을 써야 돼요, 그죠?
맞습니다.
이건 뭐죠?
<laughs> 시니어를 위한 뇌몸 튼튼 컬러링 북입니다.
컬러링 북? 노리케어.
단순히 그냥 인지 건강만을 위한 컬러링 북이 아니라 다 운동 자세로 이렇게 되어 있는 컬러링 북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르신들한테 좋은 의자 스쿼트라고 하면 옆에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실사 이미지가 있고요. 어떻게 운동하셔라. 그리고 옆에는 따라서 이제 색칠을 하시면서 이제 인지 기능을 깨우실 수 있는 그런 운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색칠을 하면서 운동에 대해서도 계속 배우고, 그리고 마지막에 내가 이 운동을 따라 하실 수 있는 그런 30일 운동 프로그램도 같이 있어가지고 체크하면서 내가 운동 다 했다 하면 이 부분 이제 저희한테 보내주시면 저희가 이제 선물도 드리고 있고요. 하는 식으로 운동을 지속적으로 참여하실 수 있는 아쿠아플로우라고 이름을 지은 것은 이제 아쿠아가 물이잖아요. 근데 플로우라고 하는 게 이제 물이 흐르듯이 자연스럽고 건강한 움직임을 만들자라는 거 하나랑, 그리고 플로우의 다른 뜻이 몰입에 있습니다. 저희가 어르신들 지도하다 보면 이제 불러도 대답 안 하실 정도로 완전 몰입하셔가지고 계속 돌리고 있으신 분들 되게 많아요. 저희는 그런 운동을 원합니다. 왜냐하면 운동이란 게 사실 굉장히 어렵고 힘들잖아요. 특히 어르신들은 몸도 불편하셔서 운동을 지속하기 힘듭니다. 하지만 내가 이걸 하는데 재밌다? 그럼 계속 하십니다.
아유, 젊은이 말도 잘하고 참 설명도 잘하고 훌륭한 젊은일세. <laughs> 대표님 뵙기에는 이렇게 운동하신 분 같아요.
지금 햇수로는 한 9년째 운동 지도를 계속 하고 있어요. 대학교 입학하면 이제 남들 다 과외 하잖아요. 근데 저는 과외 하는 것보다 PT를 하는 게 너무 재밌고 그 전까지 계속 운동을 좋아했어서 지금 몸이 이런데 그래도 지금보다 한 15kg 정도 더 나갔습니다. 창업을 하게 된 계기는 저희 할머니께서 이제 굉장히 정정하셨습니다. 할머니께서 한번 낙상 때문에 이제 고관절 골절로 이제 누워 계시다가 이제 돌아가셨어요. 근데 이제 누워 계실 때 저도 못 알아보실 정도로 굉장히 인지력도 많이 떨어지시고, 낙상이라고 하면 그냥 운 없으면 미끄러지는 거지 라고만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이제 할머니께서 돌아가신 다음에 낙상에 대해서 좀 더 많은 연구를 하고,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제 낙상을 예방할지를 찾아보니까 낙상을 예방하는 요소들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근데 운동이 정말 탁월합니다. 평형력이라든지 아니면 하지 근기능, 고유수용 감각 등 밸런스를 잡는 데 필요한 모든 트레이닝들이 있기 때문에 그 트레이닝을 적절하게 시켜드리면 낙상을 당하실 위험도가 엄청 떨어지죠.
아, 그러면 우리 노리케어? 노리케어의 핵심 서비스가 낙상 방지용 근력 강화 운동? 뭐 이런 형태로 PR을 해도 괜찮겠네요.
네, 큰 부분을 차지합니다. 왜냐면 낙상은 생명과도 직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정말 낙상 예방은 정말 중요합니다. 대표님 여기 오실 때 넘어지시지 않으셨죠?
안 넘어지죠?
안 넘어지셨죠?
예, 예.
근데 왜 할머니들은 넘어지시고 대표님은 안 넘어지셨을까요? 운이 나빠서가 아니라 사실 미끄러질 것 같으면 대표님은 딱 자세를 다시 고쳐가지고 내 무게중심 딱 그런 게 몸에 배어 있는데 그게 가면 갈수록 퇴화가 되실 거예요.
중심을 낮추거나
근데 그거를 기능을 계속 살려주시면 나이가 이제 있으셔도 넘어지지 않습니다.
아주 요즘 코어 근육 운동 많이 해요.
아, 정말요? <laughs> 따로 운동 많이 하시는군요.
코어 근육하고 뭐 하체, 그리고 이제 우리가 보니까 안 쓰는 근육들이나 또는 균형이 무너진 일반 한쪽이 강하고 한쪽이 약한 근육들이 있던데 그걸 운동을 통해서 좀 보완하고 있죠. 그게 이제 노인분들한테 그런 걸 한다는 거죠.
네, 맞아요.
음,
그리고 인지력 관련된 분야도 사실 이제 병원에서 치매라고 진단을 하거나 아니면 치매 전 단계 경도인지장애 진단을 하면요, 운동을 무조건 하라고 하세요. 오, 치매인데 왜 운동을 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치매인데 운동을 안 하거나 경도인지장애 단계에서 운동을 안 하시면요, 가속화됩니다. 그리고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치매에 걸리실 위험도가 훨씬 떨어지고요.
음.
이게 왜냐면 뇌 혈류가 굉장히 잘 돌아야지 뇌세포들도 계속 활성화가 되는데, 운동을 안 하시면요, 뇌로 가는 이제 혈류의 공급이라든지 아니면 염증 감소 등과 같은 효과를 누리실 수가 없기 때문에 운동을 규칙적으로 제대로 잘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진짜 이게 노년이 되기 전부터라도 낙상 방지하는 관련된 운동들을 열심히 해야 되겠네요.
네, 낙상뿐만 아니라 이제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골다공증 여러 가지 만성질환에 병원에서 무조건 하는 말이 운동 제대로 하셔라. 운동 규칙적으로 하셔라.
음,
무조건 필요합니다. 그렇게 운동을 해야 되는데 어디서 어떻게 얼마나 해야 될지는 너무 어려운 문제죠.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대신해서 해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음. 굉장히 이런 좋은 서비스가 좀 잘 안착되고 많은 고객들이 사용해서 많은 사람들이 건강하게 노년을 보낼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인데, 계속 드는 생각은 우리 회사가 역시 잘 돼야 그런 많은 분들이 혜택과 건강을 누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거기에 대한 뭐 전략, 대안은 뭐가 있을까요?
처음에는 B2C 쪽으로 접근을 했다가 기관들 대상으로 했던 게 노인복지관 한 개소에 보통 한 3,000명에서 4,000명 정도의 회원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노인복지관에서 저희가 운동 수업을 하면 더 많은 어르신들을 만날 수가 있고요. 그렇게 해서 먼저 기관으로부터 출발을 해서 그들에게 저희의 서비스를 공급을 해주고 인지도를 먼저 높이고, 실제로 운동을 하시면 몸이 달라지시는 거를 개인이 느끼시거든요. 그럼 조금 더 저희 서비스를 이제 누리실 수 있는 방향으로 저희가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전국에 노인복지관이 몇 개가 있나요?
360개에서 70개 정도 있습니다.
몇 개나 우리가 계약할 수 있을까요?
그 중에서 한 20% 정도를 이제 계약하는 것을 내년 초까지 목표로 잡고 있습니다. 노인복지관뿐만 아니라 저희가 중점적으로 잡고 있는 게 daycare 센터입니다.
음.
그래서 daycare 센터는 전국에 이제 1만 개 정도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daycare 센터에서 조금 더 몸이 불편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그런 서비스들을 지금 본격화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게 많나요?
B2B 사업이 처음에 이제 영업하고 이렇게 확장해 나가기 어렵긴 한데 한번 자리를 잡으면 굉장히 안정적인 매출이 나죠.
실제로 받아보신 분들이 다른 기관들에게 추천도 해주시고, 그리고 실제로 받아보시면 다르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저희가 이제 비용을 바로 받지 않고 체험 수업 같은 것도 진행을 하는데, 그때 느끼시죠? 아, 여기 수업은 다른 프리랜서 아니면 일반 강사랑은 다르다. 좀 더 체계적이고, 그리고 그 결과를 알려주기 때문에 이 결과를 바탕으로 가정통신문이나 이런 것도 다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서 훨씬 더 활용 범위가 높죠.
대표님 회사가 매출 한 100억 될 때까지 얼마나 걸릴까요?
2년 잡고 있습니다.
그러면 2025년 말 매출 우리가 100억이 2025년에 된다. 그럼 BEP도 되겠네요. 2년이면 길지 않은 시간이네요. 그러면 매출 100억이 되는 2025년까지 한번 열심히 영업하고 서비스하고 또 좋은 구전이 날 수 있도록 서비스 열심히 하시죠.
네, 알겠습니다. 다 좋은 서비스들 굉장히 많지만 저희 선생님들처럼 진정성 있게 어르신분들을 위해서 사명감을 가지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걸 실제로 어르신들도 딱 보면 아시잖아요. 앞으로도 어르신들께 진정성 있고 실제로 효과가 있는 그런 서비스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하신 것 중에 진정성 있는 트레이너들, 그런 분들을 교육하거나 아니면 선발할 때 우리의 노하우가 있나요? 아니면 이런 부분은 정말 신경을 써서 우리가 하고 있다.
실제로 저희가 이론 교육뿐만 아니라 실기 교육도 진행하고 실제로 실습도 하기 때문에 그 과정 속에서 교육도 하지만 평가도 같이 진행이 됩니다. 선생님들께서 이제 활동을 하시려고 지원을 하실 때 검증에 검증을 거쳐서 정말 훌륭하신 선생님들로 저희가 선발을 하고 있고, 선발만 했다고 끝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어르신들께 제대로 관리를 해드리고 있는지 그리고 교육을 해드리고 있는지를 모니터링해서 계속 저희가 추가적으로 보수 교육도 해드리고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품성과 역량들을 다 열심히 보고 실제로 교육 과정에서 그런 것들을 쭉 검증해서 우리의 정신과 잘 맞는 분들이 우리의 운동 지도사로 나갈 수 있도록 하고 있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왜냐면 이 선생님들 한 분 한 분이 저희의 브랜드 이미지거든요. 정말 철저하게 검증하고 있습니다.
저도 노인이 될 때는 노리케어를 이용해야 될 입장인데, 진짜 그게 사업적으로도 굉장히 성공해서 많은 daycare 센터나 또는 복지관 같은 데서 서비스가 되면 좋겠네요.
네, 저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나중에 언젠가는 할아버지가 되잖아요. 저도 이용 가능한 서비스로 만드는 것이 목표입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할머니, 할아버지들께서 노약자에서 노강자가 되시는 그날까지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노강자.
노강자.
좋은 말이네요. 그날을 위해서 제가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 많은 노약자분들이 노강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열심히 사업해 보시죠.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